서로 만나는 거 한 번만 해줘.
누가 엄마 먼저 터치하나?
엄마 터치한 사람 일 등.
엄마 누가 먼저 터치하지?
아, 아!
피.
<laughs>
내가 커지세.
아,
나는 이거.
서란이 일 등. 어, 서란이가 일 등.
저희가 아빠보다 더 빨리 했어.
나, 샤, 파티, 보자.
세 바퀴 뛰고 와.
보자, 보자.
우와, 진짜.
아, 세 바퀴 다 뛰었어? 잘했어.
이제 두 번이야.
두 번 남았어? <laughs>
천천히, 천천히 뛰어.
두 번 파티 뛰어야.
비행기! 비행기.
뭐지?
엄청 크다.
우와, 진짜 비행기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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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리예요? 개구리예요? 오, 오.
<laughs>
비지코이 샤 어요 가자 가자.
가자.
아니 요즘 뭐
누가? 누가 물었죠?
벌가 뭐.
벌레가 물었어? 간지러워. 집에서 약 발라줄게.
그 손에 없어.
아빠 찾아. 엄마가.